네, ND 필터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액션캠 렌즈에 씌우는 선글라스 같은 거예요. 이 효과가 뭐가 있냐, 조금 더 속도감 있고 역동적이고 이 지나가는 물체들이 샤샤샥 빠르게 잔상을 남기면서 사라지는 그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셔터 스피드가 길어야 되는데, ND필터 없이 셔터 스피드를 길게 잡으면 빛을 받아들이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노출값을 아무리 낮춰도 하얗게 밝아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게 돼요. 그래서 ND필터 없이 셔터 스피드를 50분의 1초로 맞춰놓고 노출값을 최대한 내려봤는데 너무 밝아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때 이 ND필터 선글라스를 씌워주면 너무 밝아서 날아가는 빛을 보정해주면서 조금 시네마틱한 깊이 있는 그런 영상도 연출해주고 확실히 영상의 퀄리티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바이크 유튜브이기 때문에 속도감 있는 연출과 화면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게 됐고, DJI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는 ND필터 세트가 ND8, 16, 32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16을 꼈어요. 중간짜리. 32는 훨씬 어둡고 8은 이거보다 밝아요. 날씨가 완전 쨍하고 맑은 날에는 32 정도 껴줘야 밝은 빛을 감쇄하면서 또렷한 화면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32 정도 쓰는 것 같고, 지금은 약간 흐리흐리하고 쨍한 날씨는 아니어서 16을 한번 껴봤고, 조금 저녁에 촬영할 때는 8을 끼면 되는 것 같아요. ND필터 8, 16, 32 중에 가장 어두운 32로 한번 바꿔 껴봤어요. 지금 날씨가 흐려서 32까지 끼우면 너무 어두워질 것 같긴 한데, 또 이러네.
근데 뭔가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되게 딥하게 하는 사람 같다. 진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액션캠 하나 사다가 시작한 건데 하다 보니까 일이 점점 커지네. ND 필터를 사고 앉아있네. 뭐가 됐든 영상 퀄리티에 반영이 되면 보는 사람도 그걸 느낄 거고, 뭐 카메라에 관심 있는 사람 아닌 이상 이 사람 ND필터 끼고 촬영하네? 라고 캐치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겠지만, 보기 편하고 좋은 것 같아 라는 느낌만 들어도 한 번 더 찾아오고 다른 영상도 한번 봐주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laughs>